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느 날 동네 복싱장에 낯익은 얼굴이 매일같이 출근 도장을 찍기 시작했다. 드라마 속에서 칼을 들고 질주하던 액션 배우가 이번에는 진짜 링 위에서 땀과 숨을 쏟아내고 있었다. 그런데 더 기묘한 건 그 체육관이 바로 김종국 집 앞이라는 사실이었다. 수년간 운동과 근육의 아이콘으로 상징되던 김종국이 살고 있는 동네, 그 바로 아래층 같은 거리에서 묵묵히 샌드백을 두드리던 사람은 다름 아닌 그의 오랜 친구 장혁이었다. 사람들은 이렇게 물을 수밖에 없다. 도대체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기에 한 사람은 온몸을 내던져 3억 원 상금이 걸린 복싱 서바이벌에 뛰어들고 다른 한 사람은 그 모습을 눈앞에서 지켜보면서도 정면으로 바라보지 못했다고 고백했을까? 이건 단순한 운동 예능의 뒷이야기가 아니다. 한 시대를 통째로 통과해온 두 남자의 우정, 연예 산업의 민낯, 그리고 쇠퇴한 스포츠를 다시 살려보려는 필사의 몸부림이 뒤엉켜 있는 조용한 폭발에 가깝다. 장혁이 복싱 글러브를 낀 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그는 데뷔 초기부터 액션 연기에 집요할 정도로 집착했고 그 집착의 밑바닥에는 실제 격투기와 복싱에 대한 오랜 연습과 연구가 있었다. 카메라 앞에서 멋있게 보이기 위한 폼잡기 수준이 아니라 프로 테스트까지 받을 정도로 기술과 체력을 끌어올렸다는 사실은 이미 업계에서는 유명한 이야기다. 그러나 이번 아이엠복서 출연은 그 연장선이면서도 전혀 다른 차원의 선택이다. 영화, 드라마 세트장에서 짜인 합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전 현직 선수, 전 UFC 파이터, 줄리엔강 같은 피지컬 괴물, 특수부대 출신 육준서, 그리고 이름 없는 일반인 파이터들까지 뒤섞인 90명의 링 위에 참가자 신분으로 오른다는 건 배우에게는 체면과 이미지를 통째로 걸어버리는 일이기 때문이다. 한 번 잘못 맞으면 쓰러지는 건 몸만이 아니다. 수십 년 동안 쌓아온 커리어, 액션 장인이라는 타이틀, 대중이 품고 있는 환상이 함께 다운될 수도 있다. 그럼에도 그는 별다른 망설임 없이 하겠다고 답했다. 이 선택은 단순한 예능 출연이 아니라 자신의 진짜 정체성을 스스로에게 검증받고 싶은 중년 배우의 일종의 선언처럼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김종국의 반응은 더 인상적이다. 그는 평생을 운동과 함께 살아온 사람이고 근육과 자기관리의 아이콘이며 운동하면 떠오르는 연예인 1순위로 불리는 인물이다. 그런 그가 내가 아무리 복싱을 좋아해도 참가자로 나서는 건 쉽지 않다고 말하며 솔직한 한계를 털어놓았다는 건 의미심장하다. 게다가 그는 장혁이 싸우는 장면을 정면으로 오래 보지 못했다고 했다.
여기에 담긴 감정은 단순한 걱정이나 형식적인 미담이 아니다. 수많은 방송에서 몸을 던지고 리얼 버라이어티에서 위험한 상황에 뛰어들어도 결국 방송이라는 안전망이 받쳐주었다. 하지만 이 링 위에서는 편집도, 콘셉트도, 캐릭터도, 자막도 통하지 않는다. 맞으면 진짜 아프고 지면 그대로 무너진다. 김종국은 누구보다도 그 현실을 잘 아는 사람이다. 복싱장 위치가 자신의 집 앞일 정도로 같은 공간을 공유해온 이 친구가 카메라와 조명 사이가 아니라 진짜 주먹과 주먹이 부딪히는 링 위로 걸어 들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느꼈을 두려움과 존경, 그리고 묘한 죄책감 같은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을 것이다. 차라리 내가 대신 맞을 수 있다면 하는 마음과 하지만 저건 그의 선택이라는 냉정한 인정 사이에서 김종국은 카메라가 돌아가는 현장에서조차 눈을 완전히 들지 못하고 있었던 셈이다. 이 드라마가 더 거대한 맥락을 갖게 되는 지점은 아이엠복서라는 프로그램이 단지 셀럽들의 체력 과시가 아니라 한국 복싱의 침체와 직결된 현실을 정면으로 건드리고 있다는 점이다. 마동석은 30년째 복싱을 해온 관장으로서 한국에서 복싱이 한때는 세계를 호령하던 종목이었다가 어느 순간 대중의 시야에서 완전히 밀려났다는 사실을 절감해온 사람이다. 좋은 선수는 여전히 많지만 보여줄 무대가 없어서 사라지는 재능들이 수두룩했다. 그가 설계한 이 서바이벌은 그래서 묘하게도 잔혹하면서도 따뜻하다. 우승 상금 3억 원과 고급 SUV, 챔피언 벨트라는 화려한 보상을 내걸었지만 더 중요한 건 이 링이 기존 시스템 안에서 눈도 못 마주친 채 지나쳤을지도 모를 파이터들에게 한 번의 조명을 허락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링 위에 이미 이름과 얼굴을 다 가진 배우 장혁이 동일 조건의 도전자로 올라서는 순간 판은 완전히 달라진다. 연예인 싸움장과 프로 선수, 복싱 몇 달 배운 사람과 수년 수련한 사람의 충돌이라는 구도는 온라인 커뮤니티가 열광할 수밖에 없는 자극적인 장면을 약속하는 동시에 실력, 노력, 운과 시스템이 뒤엉켜 있는 현대 스포츠, 엔터테인먼트의 민낯을 그대로 노출시킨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한 가지 질문으로 귀결된다. 왜 지금 이 시점에 이 두 남자는 이런 방식으로 서로의 삶에 개입하고 있을까? 장혁이 매일같이 김종국 집 앞 복싱장 문을 열고 들어가며 쌓아올린 것은 근육이나 기술만이 아니었을 것이다. 눈앞에서 땀을 흘리며 실력을 갈고 닦는 그의 뒷모습을 수년간 지켜본 김종국은 어느 날 갑자기 날아온 서바이벌 출연 소식을 들었을 때 누구보다도 그 무게를 실감했을 것이다. 그래서 그는 말로는 한 번만 물어봤다면 말렸을 것이라고 웃어 넘겼지만 속으로는 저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다. 반대로 장혁 입장에서도 김종국의 존재는 일종의 거울이었을지 모른다.
이미 운동하는 연예인의 상징이 되어버린 친구, 늘 체력과 자기관리의 끝을 보여주는 동료, 그 집 앞 체육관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연습하면서 그는 어느 순간 결심했을 것이다. 나는 저 사람과 같은 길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을 내 방식대로 증명해 보이겠다. 그 결과물이 바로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는 링 위의 선택이다. 이 프로그램에서 누가 이기고 지는지는 중요하지 않을지 모른다. 진짜 관전 포인트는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계속될 두 사람의 대화, 그리고 한 명의 배우와 한 명의 가수가 서로의 선택을 보며 자신의 인생을 다시 점검하게 되는 그 조용한 순간들이다. 그 기묘한 진실을 알고 나면 우리는 더 이상 이 서바이벌을 단순한 예능으로만 볼 수 없게 된다. 최종 라운드가 다가오면서 이 서바이벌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어느새 한 시대의 정신과 상처, 그리고 인간이 가진 본능적 갈망을 응축한 거대한 무대로 변모하고 있다. 준비 과정에서 피멍이 든 손목을 감싸던 사람들, 체급 차이가 두려워도 끝까지 스파링을 멈추지 않았던 아마추어들, 그리고 그 무리를 뚫고 나온 장혁이라는 이름은 이제 배우라는 직업 이상의 의미를 갖기 시작했다. 카메라 뒤에서 땀을 흘리며 그를 지켜본 김종국 역시 이 결승전을 단순한 경기로 보지 못하고 있다. 그에게 장혁의 도전은 우정의 또 다른 형태이며 동시에 자신도 언젠가 밀어냈던 용기를 다시 떠올리게 만드는 거울 같은 사건이었다. 그래서 이번 결승전은 승부 이상의 감정이 걸려있고 각자의 삶이 걸린 무게가 링 위에서 서로의 글러브에 부딪힐 때마다 한 겹씩 드러나게 될 것이다. 관객들의 기대는 이미 폭발 직전이다. 인터넷 커뮤니티는 결승 카드가 공개되기도 전에 누가 최종에 오를 것인지, 어떤 기술이 승부를 가를 것인지, 장혁이 정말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에 대한 추측으로 들끓는다. 이런 반응은 단순한 인기의 문제가 아니다. 사람들은 한 인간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시험하러 들어가는 모습을 보며 오래된 승부의 서사를 떠올린다. 한때 한국 복싱이 세계 무대를 호령하던 시절, 모든 이들이 라디오와 TV 앞에 모여 한 경기의 승패에 국가 전체의 정서가 흔들리던 그 감각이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아주 오랜만에 되살아나고 있는 것이다. 그만큼 이 결승은 진행자나 참가자만의 순간이 아니라 잊혀진 복싱의 부활을 바라는 이들, 그리고 스포츠 본연의 순수한 긴장감을 갈망하는 대중 모두가 함께 경험하는 집단적 사건에 가깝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다. 과연 우승의 순간은 누가 차지하게 될 것인가? 전문 격투가 출신 정다운이 괴물 같은 피지컬로 밀어붙일지, 줄리엔 강이 압도적인 힘과 타격 감각으로 끝까지 버틸지, 혹은 장혁이 모든 리스크를 끌어안고 링에 올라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인생의 집중력으로 기적 같은 반전을 만들지? 아무도 알 수 없다. 복싱은 통계나 계산이 예측할 수 없는 종목이다.
한순간의 거리 감각, 한 번의 흔들림, 단 한 주먹의 방향 차이가 모든 승부를 결정한다. 게다가 이곳은 선수들의 이름이나 경력보다 오늘의 움직임이 더 많은 것을 말해주는 무대이기 때문에 결승의 향방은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 그러나 확실한 건 하나다. 우승 상금 3억 원과 플래그십 SUV 차량, 그리고 단 하나뿐인 챔피언 벨트는 누가 가져가든 그 인물은 한국 복싱 부활의 첫 상징으로 기억될 것이다. 마동석이 말했던 우리 선수들에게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주고 싶다는 바람은 이 결승전을 통해 비로소 현실이 된다. 그리고 그 무대 한가운데 상처와 열정과 자존심을 모두 들고 올라온 참가자들 중 단 한 명만이 마지막 종소리가 울릴 때 두 팔을 들어 올릴 자격을 얻게 된다. 장혁이 그 자리에 설지, 아니면 우리가 지금껏 몰랐던 또 다른 괴물이 조명을 차지할지? 그 답은 이제 곧 숨이 멎을 만큼 조용한 링 위에서 스스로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결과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그 순간을 기다릴 수밖에 없다. 링 위의 마지막 한타가 한국 복싱의 미래와 한 인간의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모두가 숨을 죽이며 기대하고 있다.